다양한 마을 공동체를 만나보는 시간.
이미지 리포터의 꿈꾸는 마을.
많은 사람이 모여서 함께 꿈을 꾸는 곳, 정이 있고 이야기가 있고 서로 손에 손을 맞잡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 곳, 마을 공동체인데요.
네, 한 달에 두 번 이미지 리포터가 다양한 마을 공동체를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제가 요즘 고민이 좀 생겼거든요. 그래서 어른들의 고민을 좀 아이들이 속 시원하게 해답을 좀 알려주는 그런 고민 상담소에 다녀왔습니다.
어, 네,
바로 대구시 달성군 서재리에 있는 교육공동체 놀쌈의 고민 상담소입니다.
음,
대체 어른들은 무엇을 고민하고 있고 또 아이들은 어떤 해답을 내놓았는지 좀 궁금하시죠?
예,
첫 번째 고민부터 제가 말씀드릴게요. 어른들이 아침에 일어나기 힘들어요 라고 했거든요.
네,
그러면 아이들이 뭐라고 했을까요?
밤에 일찍 자면 돼.
아, 그냥 커피를 안 마시면 돼요.
아침에 계속 계속 힘들어도 일찍 일어나면 습관 돼가지고 일찍 일어날 수 있을 거예요.
음, 야, 맞는 말이에요.
<laughs> 네.
네.
두 번째는요. 대부분 좀 공감하시는 고민일 것 같아요. 일하기 싫어요. 일 안 하고 살 수는 없나요? 이런 질문을 하는 어른에게 아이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해야 되는 건데 그 자꾸 안 한다고 하면 다 안 하고 싶으니까 그냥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계속 하다 보면 실력이 늘어서 빨리 하면 하고 싶은 거 할 시간도 있잖아요.
이것도 정답이네요.
그렇죠?
예.
얘들 나이가 얼마나 돼요?
1학년부터 5학년까지 초등학생입니다.
그게 8살에서 12살 먹은 애들이,
아,
네. 너무 현명하죠?
음, 예.
자, 세 번째 고민입니다.
네.
일이 많아서 늦게 자는데 아침에 일어나서 일찍 일어나서 좀 달리기도 하고 싶다. 이런 고민을 한 어른에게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아침에 달리지 말고 일하고 할 때 버스나 뭐 택시나 차를 타지 말고 뛰면 돼요.
기가 막히네요. 진짜 그렇게 하면 되겠네요.
<laughs> 네.
네.
그런데 아이들이 그 어른들의 고민에서 좀 비슷한 것을 찾았거든요. 뭔지 한번 들어보실게요.
네.
별거 아닌 게 많았어요. 저희는 그냥 뭐 갖고 싶은 거나 아니면 누가 괴롭히거나 그런 걸 쓰는데 어른들은 저희랑 엄청나게 다른 걸 써서 신기했어요.
<laughs> 애하고 어른하고 다른 거야.
음,
<laughs> 당연한 건데. 근데 제가 궁금한 거는 아이들 고민을 어른들이 해결해주는 고민 상담소는 있어도 애들이 어른 고민을 해결해 주는 것도 웃기고 또 하나가 놀삼이 뭐의 줄임말이죠?
네. 놀면서 사는 그런 공동체 이름이거든요.
네.
놀삼? 아, 그런 뜻입니까?
네. 네.
네네.
근데 이미지 리포터는 고민이 없었나요?
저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저는 발이 아픈데 자꾸 운동하고 싶어서요. 이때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했더니
요건 조금 복잡한 고민인데.
네. 그런데 친구들이 역시나 올바른 대답을 해줬는데요.
뭐라고 하던가요?
팔 운동을 하면 된다라고 <laughs> 했습니다.
아.
저는 머리를 쓰세요 그러려고 그랬거든요.
<laughs>
<laughs> 에너지를 정말 많이 쓰는 게 뇌기 때문에. 그래서 아이들 대답이 뭐 다 맞다고는 할 수 없지만 생각보다는 뛰어납니다.
네.
예.
그런데 그 어른들은 별것 아닌 것으로 엄청나게 고민한다고 애들이 썼는데, 근데 이런 고민을 어떻게 모으셨어요?
이 고민 상담소는 매년 놀쌈의 마을 기자단이 하는 활동 중에 하나거든요. 이 고민 상담, 이 상자를 서재 마을센터, 성서 마을 네트워크 이런 곳에 5곳이나 한 달 동안 두었다고 합니다.
예. 네.
아.
그런데 이 고민은 또 1년에 한 번 상담하는 거니까 또 뽑히기도 조금 어렵고 또 그렇죠.
네. 자, 근데 아까도 설명을 잠깐 해주셨지만 이름이 놀삼이라고요.
네.
어떤 곳입니까?
이 놀쌈은요, 2019년 두 명의 엄마들로부터 시작한 작지만 탄탄한 교육 공동체입니다.
예.
지금은 5가정의 엄마들과 또 초등학교 1학년부터 5학년까지 7명의 여자아이들이 시끌벅적하게 어우러지는 그런 곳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놀 삶이라는 게 놀고 논다 할 때 그 놀다, 그리고 우리의 삶 할 때 삶, 요걸 합쳐놓은 말이네요.
네. 그렇죠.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놀면서 살아가는 삶, 뭐 하여튼 그쯤인 것 같은데,
예.
네.
7명 아이들이 마을 기자단으로 취재도 하고 기사도 쓰고 그런 거예요?
네, 맞습니다. 1년 동안 아이들이 마을살이를 했거든요.
예.
거기서 알차게 어떤 것들을 했는지 모아서 신문에 실었습니다. 우선 놀쌈 어린이들이 이 친구들을 부르는 이름이 놀쌈이라고 하거든요.
네.
이 놀쌈이들이 마을에 살고 있는 평범한 사람들을 만나서 직접 인터뷰도 했고요. 또 아이들의 눈높이에서 마을의 지도도 만들고요. 또 기사도 자기가 좋아하는 주제로 작성했다고 하거든요.
예.
그런데 아직 신문을 제작하는 중이라서 이 기사를 공개할 순 없지만 놀쌈이들이 어떤 기사를 썼는지 살짝 물어봤습니다.
피카츄요. 귀여워서요. 소개도 하고 그리고 왜 피카츄를 했는지도 썼어요. 생각이 뭐 사람마다 다를 수도 있지만 피카츄가 귀엽다는 걸 인정해줬으면 좋겠어요.
성서 FM에서 프로그램을 진행했는데 거기에서 제가 제일 재미있었던 거나 인상 깊었던 거를 친구들에게 인터뷰하고 아니면 제 의견도 넣었어요.
종소쌤 인터뷰하기. 놀쌈이들한테 맛있는 거 많이 사주는 분이에요. 가끔씩 우리가 밥 먹을 때나 엄마들 회의할 때 종수쌤이 오면 어떤 기분일지 궁금했어요.
어떤 느낌이냐 물어봤는데 종수 선생님이 같이 모여서 공부하는 걸 보니까 뿌듯하다고 했어요.
이 친구들이 기사도요, 공들여서 썼다고 하거든요.
네.
시민 기자로 활동하는 분의 지도하에서 또 어린이 신문에 맞게 기사 쓰는 방법도 배웠고요. 또 성서 공동체 FM이라는 방송국에서 라디오 제작 교육 받으면서 기사도 완성했다고 합니다.
기사 소재가 풍부해서 재밌는 기사들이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신문으로 나오는 건가요?
네. 네, 맞습니다.
언제 어디서 볼 수 있나요?
이 신문의 이름은요, 서재 놀이신문이고요.
네.
원래는 11월에 발행할 예정이었는데 지금은 12월 중으로 미뤄졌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이 서재 놀이신문은 서재 주민센터나 달성군청, 또 성서 공동체 FM 등에서 비치되니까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또 게다가 신문에는 QR코드가 있다고 해요. 이걸 찍으면 아이들이 직접 기사를 읽는 것을 좀 들을 수가 있고요. 또 성서 공동체 FM에서 아까 나왔던 그 고민 상담소를요, 내년 1월부터 6개월 동안 어린이들이 직접 방송으로 한다고 하니까 거기서도 한번 사연 올려보시면 좋은 해답 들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 예.
정말 재미난 아이들인데 그 아이들 하는 활동 좀 더 소개를 더 해주시겠습니까?
네. 네. 이 마을 공동체 행사에서 아이들이 직접 참여하더라고요.
음,
제가 지난 시간에 갔던 마을 공동체 장터에서도 이 아이들이 하는 부스가 있었거든요. 그때도 아이가 직접 공동체에서 좀 어른 못지않게 역할을 하는 것을 보면서 저도 진짜 많이 놀랬어요.
음,
네.
그런데 이 친구들이 장터에서 또 직접 홍보도 해요. 친구들 보고 좀 놀러 오라고.
음,
네.
그리고 체험 행사도 하고요. 또 안 쓰는 물건을 가져와서 아나바다라고 하잖아요.
예.
음.
판매도 직접 어린이들이 했다고 합니다.
그 대통령도 잘 모른다는 아나바다. 예.
맞습니다. 지난주에는요, 성서에서 마을 공동체가 모여서 열렸던 바자회가 있었거든요.
네.
거기서도 아이들이요, 그네를 직접 설치하고요. 또 아이들하고 놀아주고 또 선물도 줬다고 하거든요.
네.
그래서 놀쌈 강미영 선생님과 아이들의 이야기 한번 들어보시죠.
이 아이들이 이제 자기가 이 바자회를 만드는 운영진처럼 아이디어도 많이 내고 막상 행사 당일날에는 책임감을 갖고 자기 자리도 잘 지키고 부스 운영도 잘 하고요. 아이들이 아직 어린데도 놀쌈에서 활동하는 엄마를 보고 자기도 오는 손님에 대해서 대접해야 된다. 뭐 자기들이 이제 운영을 해야 된다. 책임을 갖고 부스 운영을 하더라고요.
그네를 송이랑 유이랑 저랑 어디 달지 생각하다가 미끄럼틀 밑에 달아가지고 그네 타면 놀쌈 종이를 나눠준다고 하고 애들 밀어주고 했어요. 옆에 유치원이 있어서 7살 애들이랑 6살 애들 많이 탄 것 같아요. 우리가 만들어서 사람들이 많이 와가지고 타가지고 <laughs> 뿌듯했어요.
재미나네.
요즘 아이들은 3살만 돼도 휴대전화 가지고 뭐 유튜브 듣고 보고 그러던데 이 친구들은 진짜 놀이를 하는군요.
네. 맞습니다. 이 휴대폰으로 노는 것 전혀 없었고요.
네.
여기에서 하는 교육을 보면 아이들이 왜 능동적으로 이렇게 놀이를 할 수 있는지 이게 자연스러울 수 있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음.
왜냐하면 놀쌈에서 하는 가장 기본적인 교육이요. 매주 화요일, 목요일에 진행되는 품앗이 교육입니다.
네.
이 화요일은요, 엄마들이 주제를 정해서 아이들을 가르치고요. 또 목요일은 아이들이 직접 책 선생님이 되어서 친구들에게 공유하고 싶은 책을 선정하고 또 그 책 설명부터 해서 활동까지 아이가 직접 준비해서 진행한다고 합니다.
음. 초등학생 아이들이라서 책 수업 준비하는 과정이 쉽지 않을 것 같은데 그런데도 이제 이런 거를 계속 하다 보면 수업 주도하는 경험이 앞으로 스스로 만들어가는 뭔가 자기 주체적인 삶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거기다가 또 재밌는 과학 실험도 하거든요.
음.
이 콜라에 멘토스를 넣으면 어떻게 되는지 혹시 아시나요?
폭발하나요?
맞습니다. 이 콜라가 이렇게 솟구치는데 아주 높이 솟구치거든요.
아,
이게 그 친구들 이제 생각에는 좀 재밌을 것 같은데 집에서 했다간 엄마한테 엄청 혼나고
예. 뒷감당이 안 되죠.
그렇죠. 이게 좀 청소하기가 힘드니까요.
예.
그런데 놀쌈에서는 엄마들의 지도하에서 어쩌면 엄마한테 등짝도 맞을 수도 있는 이런 발칙한 실험들 모두 가능하다고 합니다.
음.
물론 좀 더 깊이 있는 과학 공부도 합니다. 3D 펜 가지고 만들기를 하거나 코딩 교육도 하거든요.
예.
이렇게 재미있는 것들을 어떻게 할 수 있는지 놀쌈 선생님이 된 엄마들의 이야기 한번 들어보시죠.
품앗이 활동을 미리 준비할 때 저희 스스로도 많이 성장을 했던 것 같아요. 어쨌든 저희는 아이들의 관심사가 뭔지 항상 옆에서 보고 있으니까 관심사에 맞는 품앗이 활동이 어떤 거 있는지 고민을 계속 하거든요. 그러니까 오히려 아이들이랑도 계속 소통이 되는 것 같아요.
밖에 여기 붙어 있는 거 보고 뭐 하는 곳인지 궁금해서 저희가 아이들 학원을 안 보내서 학교 외에는 주변에서 다른 친구들을 만나거나 이런 적이 잘 없어서 오는 것 자체를 굉장히 즐거워하고요.
사실은 뭐 이제 엄마들이 준비 안 한 날을 솔직히 제일 좋아해요. 네, 그러면 애들이 원래 갖고 있는 능력대로 교실을 연다든지 춤을 춘다든지 주변에 있는 모든 걸 갖고 스스로 놀 수 있는 힘이 있더라고요. 너희들 원래 그런 힘이 있었지 깨우치게 되고 어른이랑 아이들이 서로서로 영향을 주고받는 것 같아요.
네. 아이들의 관심사를 고민하는 엄마들이 있고 또 스스로 혼자 놀 줄 아는 아이들이 있고 그러니까 다른 아이들도 오고 싶어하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이게 바로 이 시인의 저녁의 꿈꾸는 마을에서 제가 만났던 교육 공동체들의 특징인 것 같습니다.
음,
네.
지난 9월에는 제가 시지에 있는 교육 공동체 해바라기 방과 후 이렇게 소개해드렸거든요.
예.
이 교육 공동체도 그렇고 놀쌈도 그렇고요. 이 아이들이 배우면서 또 여기서 자란 아이들이 스스로 놀이를 만드는 능력이 있고요.
음,
또
음,
네.
문제를 겪더라도 스스로 해결하는 힘이 있다. 이런 걸 저는 느꼈어요.
네.
네.
그래서 놀쌈을 만든 두 어머니 강미영, 이인경 선생님의 이야기 한번 들어보실게요.
애들을 좀 잘 놀리고 싶고 학교, 학원, 뭐 집 세 군데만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 조금 더 많은 경험을 하게 해주고 싶고, 또 이제 특히 우리 마을에서 다른 어른들과 같이 마을살이라고 하죠. 마을살이를 같이 하면서 부대끼고 아는 어른들도 좀 많이 만들어 주려고 모인 것도 있었거든요.
처음에 이런 공동체를 한다고 생각하지 못했어요. 아이랑 놀아야 되는데 문화센터 이런 데 천편일률적인 이런 프로그램은 싫고 뭔가 또 재밌게 놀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해서 그냥 놀려고 왔거든요. 근데 놀다 보니까 저희가 어느 순간 이렇게 하고 있는 게 공동체구나라는 걸 뒤늦게 깨달았어요. 그럼 우리도 즐기는 이 마음을 조금 더 마을과 함께 해보자 해서 마을에 있는 분들과 자꾸 소통하기 시작을 했거든요. 그리고 뭐 성서에 있는 다른 단체들이랑도 관계를 맺기 시작했고 조금씩 확장시켜 나가려고 하기는 해요.
예전에는 마을에서 서로 아이도 돌보기도 하고 또 아이들도 마을에 일어나는 일들도 좀 관심이 많고 그랬잖아요.
네.
그런데 요즘에는 아무래도 아이들이 좀 자신의 삶에만 집중하는 것 같은데 여기에서는 아이들이 함께 마을이 나아갈 방향을 고민하고 결정한다고 하거든요.
예.
그렇게 해서 지역과 사회에 꼭 필요한 사람으로 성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규모가 큰 놀쌈은 아니지만 다섯 식구들이 이끌어가는 이 놀쌈, 앞으로 놀 줄 아는 아이를 기르는 그런 곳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오늘은 꿈꾸는 마을 이미지 리포터가 놀삼이라는 곳에 다녀왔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